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시나요? 오늘은 요즘 냉장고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전자의 간판 김치냉장고죠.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인데 할인을 얼마나 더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환급가전 이벤트로 십 퍼센트 돌려받을 수 있는 찬스까지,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디오스 김치냉장고의 성능과 디자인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상세 기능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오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오십삼만 원 하고 있으며 쿠폰 할인도 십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와우 회원은 와우 할인도 육만 팔백 원 받으실 수 있으며 추가로 카드 할인도 육만 칠천구백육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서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백이십구만 천이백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오만 원짜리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김치톡톡을 백이십구만 천이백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칠십오만 팔천칠백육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쿠팡 캐시도 최대 오만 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마지막으로 십 퍼센트 환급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김치 냉장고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맞춤 보관 기능입니다. 대용량이지만 다 같은 맛의 김치면 질리잖아요. 또 사람마다 입맛이나 취향이 다 다른 것을 고려하여 다양하게 설정하여 보관할 수 있도록 맞춤 보관이 가능한지 따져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용량입니다. 가족 구성원 수와 식료품 보관량을 고려하여 적절한 용량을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소비 전력입니다. 김치 냉장고의 특성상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켜놔야 하는 만큼 에너지 효율 등급에 따라 전기요금이 천차만별인데요. 이 등급 이상의 모델만 되어도 일 등급과의 전기요금 차이가 일 년에 이만 원도 되지 않고 제품 가격은 훨씬 낮아지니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디오스 김치 톡톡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에너지 등급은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고 저소음에 탁월한 디지털 인버터 방식으로 최적의 냉기를 만들어주면서도 전기요금은 확실히 낮춰줍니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 맞춤 보관 기능입니다. 삼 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으로 냉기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며 김치에 최적화된 여섯 가지 맞춤 보관 기능으로 아삭한 김치 맛을 오래오래 보관해줍니다. 특히 포장김치의 경우 엘지 싱큐 앱에 등록하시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맞춤 보관을 해줍니다. 이제 풀무원, 종가, 비비고 김치를 드시면 김치 본연의 맛을 더욱 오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실온 보관하는 감자나 바나나 등의 식재료와 보관하기 까다로운 식재료도 세분화된 맞춤 보관 모드를 사용하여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변질되거나 벌레가 생기기 쉬운 곡류, 온도에 따라 맛이 변하기 쉬운 와인도 맞춤 모드로 깔끔하게 보관 가능하며 뿌리채소, 열대 과일과 같이 보관이 까다로운 식재료도 맞춤 보관 기능으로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또한 칸마다 구비되어 있는 청정 탈취 필터로 냄새를 제거해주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디자인입니다. 공간과 취향에 맞춘 트렌디한 컬러와 미니멀 플랫 디자인은 공간에 감각적인 멋을 더해줍니다. 컬러는 베이지, 크림 그레이, 프라임 실버와 자연의 감성을 담은 네이처 메탈 디자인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김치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냉장고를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